채권 추심 전문 변호사 추심 전 채무 확인 서류는 무엇이 필요하나요? 채권자가 채무자에 대한 추심을 진행하기 전에 필수적으로 확보해야 할 서류는 채권의 존재와 범위를 명확히 입증할 수 있는 문서로 우선 채권계약서, 대출약정서, 매매계약서 등 원본 계약서가 필요하며 채무금액, 이자율, 변제기한 등 핵심 조건이 명시되어 있어야 합니다. 또한 채무자가 이미 일부 변제한 경우에는 영수증, 계좌이체 내역, 거래명세서 등 지급 증빙 자료를 확보해야 하고 연체 이자가 포함된 경우에는 연체 계산 내역과 통지 기록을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내용 증명 발송 내역, 이메일 문자 기록, 통화 녹음 등은 추심 과정에서 채무자에게 정당한 독촉을 했음을 입증할 수 있는 자료로 활용되며 공정채권 추심법 준수 여부를 확인하는 근거가 됩니다. 판례에서도 채권자가 계약서와 증빙 자료를 제출하지 못한 경우 추심 과정에서 권리 행사가 제한되거나 불법 추심 여부가 쟁점이 된 사례가 있어 채권자는 변호사의 조력을 받아 서류 목록, 증빙 방식, 정리 체계를 사전에 준비하고 채무자는 제출된 서류를 확인하여 권리 의무 범위를 검토하며 필요시 대응 전략을 수립해야 합니다. 결국 추심 전 채무 확인 서류는 채권 존재와 범위, 합법적 추심 근거를 입증하는 핵심 자료로 전문가 검토를 통해 철저히 준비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